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보은 시내에 약간 떨어진 외곽으로 보시면 되는 곳에 있는 전원주택, 신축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도 아주 넓고 좋습니다. 예, 여기는 뭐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이죠. 예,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백구십삼 제곱미터 오십팔 평에 건평은 구십삼 제곱미터 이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보여드리는 경량 철골조의 주택이 되겠고요. 지금 바로 지은 신축입니다. 예. 주택 앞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 예.
주차하기가 굉장히.
네, 주차하기가 정말 좋고요. 여기는 네. 바깥에서 저희가 도로에서 지금 주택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내부로 들어갈 텐데요. 경계는 토지의 대지의 경계는 여기 전봇대에 있는 곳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터가 있는데 이쪽은 주차를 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 텃밭을 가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이 근처에는 주차를 다 할 수 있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뭐 이런 공간에다가 이렇게 주차하시고 거기 텃밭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지가 별로 넓지 않아서 아주 이용을, 이런 땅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은 이 돌담을 이렇게 예쁘게 쌓아 놓으셨네요. 그리고 잔디도 이렇게 깔려져 있고요.
이렇게 또 쪽문을,
네, 대문을 또 이렇게 두 군데로 저쪽 입구도 저쪽에도 하나 해놓고 이쪽에도 하나 해놓고, 그리고 멋진 소나무가 들어가는 데 있고요.
예, 소나무
디딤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잔디를 예쁘게 깔아 놓으셨고요. 아, 여기 보니까 엘피지 가스 이렇게 큰 대용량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요.
크게 얘기해.
어머, 이만 해도 마당이 충분히 여기다 이제 파라솔 같은 거 갖다 놓고 그렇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큰 대문이 이쪽에 또 있고요.
이제 여기 이제 대문으로, 예, 예.
네. 아, 그리고 낮은 요 담을, 돌담을 해놓은 게 아주 이쁘네요. 예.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데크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대지가 그다지 넓지 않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그래도 마당이 이 정도로 나온다는 거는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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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뭐 이렇게 의자로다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예.
아, 그러네요. 예. 오히려 그렇게 여기 나지막하게 여기서 차 한잔 하셔도 되는, 그렇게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한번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하.
예, 주택은 구십삼 제곱미터 스물여덟 평이 되겠고요. 현관도 뭐 신발장이 상당히 예, 크네요.
신발장이 뭐, 네, 넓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턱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또 좋습니다. 삼 연동 현관문이고요. 네. 들어가면 이제 거실, 예, 큰 창이 되어 있습니다. 예. 바깥이 훤히 보이고, 예.
그리고 데크 부분이죠, 그죠?
아, 예, 또 그다지 넓지 않지만 여기도 화분 같은 거 갖다 놓으시기에 충분한 또 데크, 거실 앞쪽에 있는 데크입니다. 거실과 이제 주방, 예, 되겠습니다.
신축이라서, 그죠? 예, 뭐,
네, 아주 뭐 깔끔하네요.
이제, 방이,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예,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에는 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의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는 작은 또 이렇게 화장대를 놓는 그런 공간이죠.
공간이죠, 그죠? 예.
예.
그리고 부부, 부부 욕실이 되겠네요.
그리고 안방에, 예, 안방에 딸린 예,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아주 샤워 시스템도 아주 좋은 걸로 해놓으셨네요. 예, 여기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되겠고요. 아, 그 대신 여기 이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네요.
이제 이제 다용도실 실을 하나, 이제 크지 않게 예.
그러니까 세탁기도 놓고 또 뭐 김치 냉장고, 예, 또 여러 가지 네, 해놓으셨, 해놓으셨네요.
예, 여기 이제 여기에 이제 가스 보일러를
보일러실까지 이렇게 해서 겸용으로 쓰는, 네, 세탁기 놓는 장소, 또 여기 뭐 김치 냉장고, 뭐, 예, 다용도실이 되겠고요.
예, 예, 여기 이제 세탁기 이렇게 놓게끔. 예, 그렇지 여기. 예.
그리고 방이 아까 안방을 보여드렸고, 또 여기는 현관 입구인데요. 현관 입구에 또 공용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예. 이제 스물여덟 평에 방이 두 개, 다용도실 하나, 예, 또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아주 신축이라 아주 깨끗하고 전체적인 화이트 톤이고요.
실내 정도는 뭐, 예, 예, 예. 바로 입주가 가능하죠. 예.
그렇죠. 바로 입주 가능한 신축 주택입니다.
예, 그런
주방에도 요즘 유행하는 요 레일, 레일 등으로 해놓으셨네요.
등으로
예, 대지가 예, 백구십삼 제곱미터 오십팔 평이고요. 어, 건물은 구십삼 제곱미터 예, 스물여덟 평이 되겠습니다.
구십삼 제곱미터.
이곳의 장점은 일단 시내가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그래서 시내 가까이에 있고 또 예, 주차하기도 좋고, 예, 그리고 아주 좀 조용하고 공기도 좋은 그런 주택가라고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주차가 넓고, 그죠? 공간이 아주 좋고. 예.
예. 보은 시내가 가까운, 예, 위치가 좋은 곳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